어, 나 일 인칭 진짜 싫어하는데. 에이, 치아를 깨끗이 합시다. 다 수상한데. 아, 나 눈사람이 그진데. 이 문도 수상해. 씨씨티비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게 그거구나. 그, 사람들 저기에서 많이 보였던 거. 이거 혹시 소리는 안 중요하죠? <laughs> 영 번. 아, 영, 이제 영 번이 시작이야. 아, 왜 영어밖에 안 써있어. 어, 같은 아저씨다. 어, 아까랑 똑같은데? 무서워서 못 가고 있어. 이게 하나가 다른가? 아, 똑같지 않아, 아까랑? 뛰는 거 없어요? 아, 이게 뭐야? <laughs> 왜, 왜 돌았는데 같은 길이야? 아, 뭐야, 이거 나 갇힌 거야. 어, 영 번인데? 아, 어, 너무 빨라. 시프트 키 누른 상태라면 뛰어요. 또 아저씨 나와? 어, 뭐야? 어? 어, 이해 못했습니다만, 잠깐만요.
틀리면 영 번으로 돌아와요. 에? 아이고, 잠시만. 아, 내가 화면 돌리고 내가 놀랬어, 지금. 기이한 현상이 있으면 뒤로 가고, 정상이면 앞으로 가라고? 정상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처, 처음부터 돌아가는 거야? 그러면? 기이한 현상이 어딨어? 큰일 났네. 안 돼, 안 돼, 안 돼. 통로에서 광고판, 타임, 천장, 형광등. <laughs> 아, 나 눈썹이 진짜 안 좋은데 큰일 났다. 천장은 왜 봐? 어서오세요. 아, 진, 아, 정말? 이거 재밌는 거 맞아? 이거 어떻게 간대? 아, 나 때려칠 듯. 그러면은 나 완전 처음이니까 나올 게 없네? 나 화날 것 같아, 근데. 하다가, 아니! <laughs> 어떻게 가는 거야! 이러면서. 아, 아, 이게 뭐야. 또 아저씨 나왔잖아. 아, 마냥 주구장창 앞으로 가면 안 되는 거네? 아저씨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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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저씨 맨날 나와? 어, 이상한 게 없는데.
응, 응. 어, 어, 뭐야, 뭐야, 물 나온다. 어, 이거 뒤로 가라 그랬지. 아! 뭐야. 키가 너무 불편해. 아, 뭔데? <laughs> 아이, 뭔데? 어, 났다. 아까 전등이 좀 이상했는데. 그거야? 아, 근데 나 물 오면 피할 자신이 없어. 반응 속도가 크게 빠르지 않아. 그 뭔가가 나타났을 때 뒤로 가라며. 아, 랜덤이야? 이상현상 혹시? 아, 다행이다. 이 번이야. 삼 번. 아, 근데 나 무섭다, 야. 잠시만. 이제 사 번. 아닌가? 뭐 때문에 알았냐고? 어, 처음으로 돌아온 것 같은데? 영 번이었다. 어, 굉장히 필요한 게임. <laughs> 나 컨디션 말아먹어서.
삼 번까지 간 게 운이 좋았던 걸까? 아, 뛰는 것도 잘못. 아, 안 돼. 아, 진짜? 저 아저씨가 대놓고 뛰어와요. 아저씨, 페이, 열정 페이 더 줘라. 아, 이거 어떻게 팔 번까지 해? 아니, 팔 번까지, 칠 번까지 막 했다고 쳐. 다시 처음부터 하면은 얼마나 귀찮아. 어, 아예 대놓고 나왔으면 좋겠어. 어서오세요. 어, 삼이다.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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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 이상 못 가봤는데. 왜 영으로 돌아갈 것 같지? 왜 영일 것 같지? <laughs> 사. 아, 사다. 제발 쉬운 거 나와. 야, 운이안. 아, 빛을 발해줘. 이 아저씨가 뛴다니까 무서워. 이상한 거 없는 거 같은데? 의심. 가도 되는 건가? 용될까봐. 슉. 어? 어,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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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약간 사람을 의심하게 만드는 뭔가가 있어. 왜 이런, 어? 뒤다. 헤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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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아니야, 그러면 하면 안 돼. 아직 모르는 것이야. 아까 뒤로 간 이유, 문이 하나 없었다. 나는 막 그런 거 보고 있었어. 막 스펠링이 하나 틀렸다던가.
간판은 근데, 간판은 그렇게 틀린 거 없는데? 간판적인 문제가 있나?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난 되게 그렇게 잘, 되게 집중해서 봐야 되는 건 줄 알았지. 제발. 아, 어떡해. <laughs> 칠 번이야. 어떡해. 아, 어떡해. 막 올라갈수록 무서워. 어, 어떡해. 이 게임 이상해. <laughs> 너무 잘 가도 이상하잖아. 이상해. 너무 수월하게. 아저씨 뛰어봐. 아, 너무 수월해도 무서운데? 너무 수월하니까 무서워요. 아니, 심장 마사지하고 뛴다고 입질하고 뛰면 <laughs> 아, 이거 더 눌러버렸네. 덜 쫄잖아. 나 뛴다 이러고 아, 그래, 그래 뛰어라 이렇게 하면 덜 무서우니까. 뒤야. 아, 이거 마지막이에요. 혹시 하나 더 있어요? 팔 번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여기까지 봐야 되는 거야? 팔 번인데? 아, 근데 천장을 잘 보라는 게 무슨 말인 줄 알았어. 아직 침착해, 김이야. 아직 안 끝났어. 없는 거 같은데.
직진 하면 될 것 같아요? 어, 운 좋으면 끝나는 거잖아. 이상한 거 없어. 제발. 아, 끝났다. 야, 나 이게 끝나. 아, <laughs> 미쳤다. 아, 다행이다. 아, 아, 제가 운은 좋아요, 여러분. 다행입니다. 아, 너무, 아, 너무 시시해서 깨서 재미없겠다. 아니, 제가 운은 좋거든요. 잠시만. 플레이 타임? 아, 너무 심하게 쫄아갖고. 사십오 분. 아, 그래도 생각보다 좀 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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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운이안이 또 여기서 길을 바라네. 응. 아, 지금, 지금 한 시간도 나와? 지금 방송 시간이 한 시간 정도인데. 아, 진짜요? <laughs> 나는 이거 좀 산지 오래돼서 한 번 신청 안 돼. 그리고 이따 했으니까 뭐. 아이, 너무 쉽게 깨서 재미없었겠습니다. <laughs> 뒤늦게 부려보는 객기. <laughs> 뒤늦게 부려보는 객기. 아이, 거참. 음. 와, 이렇게 운 좋게, 아유, 별거 아니었네. <laughs> 진짜 웃겨. 깨니까 달라지는 거 봐.